밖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 어둡고 낡은 방 안. 김첨지가 설렁탕이 담긴 그릇을 들고 아내가 누워있는 머리맡으로 다가간다. 아내는 미동도 없이 누워있다.
여보, 설렁탕 사 왔어. 어서 먹어봐. 맛이 아주 좋아.
김첨지는 아내가 반응이 없자 아내의 어깨를 흔들어 본다. 하지만 아내는 여전히 움직임이 없다. 김첨지의 얼굴이 점차 굳어간다.
왜 그래? 응? 일어나봐. 내가 설렁탕 사 왔다니까.
김첨지는 아내의 코에 손을 대본다. 숨을 쉬지 않는 것을 확인한 순간 그의 눈이 크게 뜨이며 절망감에 휩싸인다. 들고 있던 설렁탕 그릇을 방바닥에 떨어뜨린다. 국물이 쏟아진다.
아니야, 아닐 거야.
김첨지는 넋이 나간 듯 주저앉아 아내의 시신을 바라본다. 이윽고 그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괴로운 목소리로 절규하기 시작한다.
설렁탕을 사다 놓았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왜 먹지를 못하니? 괴상하게도 오늘은 운수가 좋더니만.